안녕하십니까, 비엠나라 선진국의 안선진 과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정말 귀한 차량을 출고하게 돼서 이거는 영상에 꼭 담아야 될 것 같아요. 고객님께 제가 양해 양해 양해를 구해서 이 차량을 영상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정말 어려운 차량이었는데 이렇게 고객님께서 저를 믿고 출고해 주셨습니다. 원래는 처음에 아이 세븐을 보시다가 다른 타 차량을 계약하셨다가 취소하셨는데 저를 믿고 다시 한번 연락 주셔서 드디어 차량을 출고하고 고객님을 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바로 iX M 육십 모델입니다. 시트는 레드 시트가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살짝 은색빛이 돌거든요. 바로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으로 들어갔습니다. 피피에프 작업이 좀 오래 걸리죠?
아무래도 천천히 해야 되니까. 진짜 급하면 진짜 안 돼요.
<laughs> 그렇죠. <laughs> 저희 팀장님께서 진짜 실력 있으신 분이라서. 와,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피피에프 들어가 있고 여기도 피피에프 들어가 있습니다. 저 이 차량을 이제 출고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iX M 육십 고객님이 도착하셔서 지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너무 이쁘다. 어! 어, 도착했어요. <laughs> 아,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제가 트렁크 꽉 채워놓느라 준비가 좀 어렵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랑 사이드 미러까지 좀 하느라 그게 기술이 좀 필요해가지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예, 예, 예. 아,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같이 올라가시죠.
네네네.
<laughs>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인물이 좋으셔가지고.
아, 예. 오른쪽에 이렇게 좀 준비해놨습니다. <laughs> 네.
가까이 못 가겠는데.
<laughs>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에 필름이랑 여기 사이드 미러 쪽에 필름을 좀 붙여놨어요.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 lid 쪽에 주유구 쪽에도 다 붙여놔서 운전하시기,
아우,
안 붙이는데 맞죠?
아, 그래도 먼 길 가시는데 혹시나 이제 스톤 칩이나 이런 게 좀 생기실 것 같아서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데.
아우, 너무 신경 많이 써주신 거 아닙니까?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이렇게 뭐 끝까지 잘해주시니까 너무 신뢰하고 고맙습니다.
예. 예, 아유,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한 번만 좀 찍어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왜냐면 저희 사진이나 한번 해드리거든요.
아, 네네. 네, 네.
아, 같이 한번 쓰시죠. 예. 자, 하나, 둘, 셋. 트...
덕분에 둘이서 사진도 안 찍네. 나 사진 찍고 그러네.
<laughs> 뒤에 트렁크 한 번만 좀 같이 보시면.
아, 나 못 보겠는데, 도저히.
네.
잠시만요. 이렇게 하면은 적자 아니에요?
네. 아, 괜찮아요.
<laughs>
저는 기분 좋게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부산 경남에서도 많이 좀 와가지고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잘해주시는 잘 몰라가지고.
아니, 아니.
그리고 제가 출고하실 때마다 맨날 좀 드리는데 이거는 좀
와.
아, 그 유명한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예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저는 항상 넣어드리거든요.
네.
항상 행복하시고
아, 너무
아, 네.
안전하시라는 마음에. 예, 좋은 일들만 있으실 겁니다.
감사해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저,
잘 사가지고 출고도 잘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아니,
예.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보람 있어요. 여기까지 온 보람 있어요.
네.
진짜, 예.
아, 근데 너무 미안할 정도예요.
아니에요. 이거는 제 마음입니다. 진짜.
예.
좀 마음 두둑히 가시는 게 좋으신 것 같아서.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예.
예.
너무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차 잘 타겠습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타신 다음에 차 설명 들으실 거고요. 저희 지니어스 분께서 운전석 옆에 가서 추-, 설명 드릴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안에 진짜 예쁘다.
<laughs> 지금 차 배터리가 팔십 몇 프로밖에 안 차 있어서 배터리 백 퍼센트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저희 밑에 급속 충전기가 있거든요.
아, 괜찮아요. 아,
아, 네.
그거 지금 좀 물려놨어요.
아,
아,
예.
예.
그리고 <laughs> 제일 잘 나온 걸로 <laughs> 좀 뽑아서 했는데.
아, 예. 예, 아, 마음에 드네요.
네.
아, 차도 너무 예쁘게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희 때문에 시간 많이 뺏겨가지고.
아니죠. 고객님께서 시간 많이 내어주신 건데요.
네.
원래 내려가서 제가 인사드려야 되는데. 그리고 보시면은 고객님의 차량이신 거고요. 어, 이십오 년식 아이에스 엠 육십 아이 화이트의 레드 시트입니다. 이거 쓰시면은 이제 <laughs> 넘어올 수 없는.
솔직히 내가 오늘 이거 안 쓸, 어.
<laughs> 아이고.
일부러 작전 쓰지 마라.
내가 오늘 이거 안 쓸라다가 내가
<laughs> 네, 그러니까요.
마지막까지.
네.
행복하게 잘 탈 겁니다.
예.
예.
그리고 너무 감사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더 잘 되세요. 예, 저희 잘 되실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자주자주 연락해 주시는 거 좋거든요.
예. 예, 저희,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계속 연락 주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또 기, 뭐니까.
<laughs> 가시죠. 예.
우리 차 대고 보니까 더 예쁘네요.
아, 예. 다 되셨습니다. 예.
마음에 든다, 진짜.
네, 썬팅 괜찮으시죠?
예.
<laughs> 예, 됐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바로 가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경남 지방에서 올라와 주셔서 그냥 저만 믿고 이렇게 출고해 주셨는데, 아, 다사다난한 일이 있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믿어주시고 끝까지 해주셔서 아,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그만큼 끝까지 초심 잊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멀리까지 저를 믿고 와셔서 출고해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예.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일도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엠나라 선진국의 안선진 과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